할머니, 할아버지 풍성, 아빠, 엄마 풍성. 근데 왜 나만? 가족 중에 탈모인 사람이 없는데 이상하게 자신만 탈모가 진행된다면 식습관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 오늘은 탈모를 유발하는 음식을 소개하고자 한다. 삼겹살, 돈가스, 치킨, 감자튀김, 은 맛있다가 아니라 기름기 절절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이 음식들이 탈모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한다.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먹으면 혈액 속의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증가한다. 이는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들고 혈전을 생성해 혈액순환을 방해한다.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두피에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탈모가 생기기 쉽다. 실제로 대학 연구팀이 진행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지방 섭취를 한 쥐는 탈모가 생겼다. 연구팀은 지방이 많은 음식이 모낭의 재생을 차단해 모낭이 비활성화된 것으로 분석했다. 옛날에는 가수나 성우들이 날달걀로 목 관리를 많이 했는데 날달걀 흰자 속 아비틴 성분은 체내 비오틴 흡수를 방해해 탈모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한다. 비오틴은 모발을 구성하는 성분인 케라틴을 생성하는 성분이다. 그런데 날달걀의 아비틴 성분은 장에서 비오틴과 결합하는 특성이 있어 비오틴의 흡수를 방해한다. 이로 인해 비오틴이 결핍되면 탈모가 생길 수 있다. 셀레늄은 적당량 섭취하면 노화를 예방하고 활력에 도움을 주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탈모로 이어질 수 있다. 바로 셀레노시스라 불리는 셀레늄 중독의 부작용 때문이다. 셀레노시스의 대표적인 증상은 머리카락 빠짐, 손톱 부러짐, 복통, 설사 등이다. 셀레늄이 많은 음식으로는 브라질너트, 황다랭이, 넙치, 정어리이고 브라질너트를 두세 개만 섭취해도 하루 권장량을 넘으니 주의하는 게 좋다. 오늘은 탈모에 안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왜 맛있는 음식은 몸에 안 좋은 걸까? 점점점.